네, 안녕하세요. 시나페홀로입니다. 오늘은 제 책이 새롭게 출간된 소식을 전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 홍보죠, 홍보. 한마디로. 물론 사실 제 책이 일단 뭐냐 아시는 분은 이미 아실 겁니다. 이 기존에 썼던 책을 개정한 거예요. 개정했는데 오늘 이제 제가 쓴 어쨌든 나름 이 400페이지 가까운, 이번 개정판은 388페이지까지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400페이지 가까운 그래도 제 단행본 책을 개정해서 나왔다. 무려 2024년 개정 3판. 예, 개정 3판이라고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개정 3판이 나왔으니까 여러분에게 인사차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처음 아시는 분이 있을까봐 한번 제 책을 그래도 나름 소개를 해드린다면, 지금 이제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북 전자도서로도 있고 종이책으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유일한 종이책이에요. 제가 오늘 이 책 말고도 제가 최근에 출간했던 소책자 이북 책들도 몇 권을 소개해 드릴 건데 유일한 종이책은 요겁니다. 알겠죠? 제 종이책 내기 훨씬 힘들긴 하더라고요. 이게 제가 전문 출판사 껴가지고 막 전문가분들이 도와주신 게 아니고요. 제가 그냥 편집 다 하고 이제 이 업체에 맡기는 거죠, 사실은요. 이렇게 대행해주는 업체에 맡겨서 딱 그 형식의 틀만 맞춰주면은 여기서는 이제 출간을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홍보든 뭐든 그건 네가 알아서 해라. 약간 이런 주의죠. 그래서 그냥 출간해서 저도 이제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나 이제 논술하는 학생들이, 수험생들이 알아서 찾아서 조금씩 사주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제 욕심이었던 것 같지만 지금 제 채널을 보시는 분은 좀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제가 그냥 학원에서 그냥 강사로서, 사실 제 학원 강사가 아니에요, 지금은요. 제 개인적인 이제 공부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개인 과외 사업자로 되게 소수 정예로만 이렇게 수업을 가르치면서 사실 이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어쨌든 입시 논술을 가르치는 어쨌든 뭐 강사의 역할뿐만 아니라 사실 제가 더 원하는 거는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학생들을 가르치는 또 그 재미도 있고 보람도 있지만, 한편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또 신학과 철학에 대한 고뇌, 결국 전 계속 제 삶에 대한 고뇌를 이어가는 중이고 또 싸워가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그걸 주로 저는 책으로 하는 사람이죠, 어찌 보면요. 그래서 신학과 철학을 가로지르는 어쨌든 그 기획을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하는 거고, 또 그 저의 취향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지금 봐주고 계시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을 써도 이게 보통 교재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교재는 요 사이즈로 잘 안 만들잖아요. 좀 더 큰 걸로 만들지. 그리고 되게 두껍게 나옵니다. 학원가의 교재들은 그냥 거의 막 짜깁기식으로 막 수많은 방대한 자료를 때려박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다 그런 게 아니지만, 그래서 도저히 그 수험생들이 1년 내에 다 읽을 수 없는 분량들이 교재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논술 분야가 원래 굉장히 다양한데 그 다양함을 어쨌든 단권화하겠다라는 목적을 갖고 절대 2권까지 안 만들고 요 한 권 안에 어떻게든 다 때려 박으려고 좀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전자책 이북은 요 가격 보이시죠? 이북은 요건데 종이책 값이 이제 제작비가 진짜 우리나라 요즘 물가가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작비 자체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저는 원래 이전처럼 2만 원에 맞추려고 했는데 저기 종이책을 2만 원에 팔면요, 제 수익이 500원인가? <laughs> 이렇게 떨어지어서 이렇게 되면 완전 이거 자선사업이 되나? 이래가지고 저도 조금 몇천 원 욕심을 내서 그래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건 정말 죄송하고요. 자, 어쨌든 목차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제 교재는 이 데우스 엑스 마키나는 실제로 기계장치에 의한 신이라는 뜻이고, 제가 이제 나름대로 그 원어를 조금 더 역발상으로 좀 뒤집어서 이걸 좀 사용한 용어거든요. 제 나름대로 그냥 멋대로 활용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문제를 이 한 번에, 복잡한 문제를 기계장치에 의한 신이 나타나서 한 번에 다 해결하는 것처럼 인문학과 사회학이 얼마나 번잡하고 복잡해요. 이제 그런 거를 이 책 한 권으로 다 해결하겠다라는 포부를 갖고 만든 이름이에요. 이름이 어려워서 솔직히 저도 몇 번이나 바꾸려고도 고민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 만약에 사실 제 책이 더 많이 팔릴 수 있는 마케팅적인 방법은 책 제목에다 그냥 대입논술 교재, 편입논술 교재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이름을 써야 많이 팔립니다. 그냥 그러면 검색하면 잡힐 테니까. 그렇죠? 근데 저는 정말 제 책을 읽는 사람들이, 솔직히 여러분도 만약에 제 책을 구매를 했어. 지하철에서 막 읽고 싶어. 근데 여러분 만약에 책에다가 이렇게 대입논술, 편입논술 써 있으면 여러분 시험도 안 볼 사람들인데 이거 읽다가 좀 왠지 창피하고 좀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러고 싶진 않아서 제 고집으로 조조 이 표지에다가는 그런 입시 논술이다, 논술 교재다 이런 말은 안 써놨고요. 다만 이제 부제로만 올려놓긴 했습니다. 그나마 그래도 좀 이렇게 인터넷에서 좀 검색이라도 좀 될 때 도움이라도 되라고. 근데 여하간. 그래서 여러분 목차를 보시면 사실 논술 자체가 여러분 입시 논술이 실제로 나중에 취업 논술이든 대학교 리포트를 쓰든 논문을 쓰든 되게 방대한 분야들을 사실은 다루는 시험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공부하기 되게 막막한 시험이기도 합니다. 워낙 많은 주제의 제시문들이 나오고 그거를 읽고 글을 써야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름대로 제 아이디어가 낸 게 이진경 선생님의 철학과 굴뚝청소부 수업이 사실은 제 채널에서도 가장 좀 많이 알려지고 유명한데, 저도 그만큼 영향을 많이 받았던 얘기죠. 그래서 저도 이 철학과 굴뚝청소부를 정말 많이 그래서 홍보를 많이 하기도 했고요. 이거만큼 좋은 철학 개론이 없다, 이렇게 입문서가 없다라고 할 때. 근데 어쨌든 이진경 선생님이 그래서 주체와 대상이라는 문제를 계속 얘기하잖아요. 주체와 대상을 어떻게 인식하는가. 그 틀을 제가 이 책에다가 가져와서 저는 그걸 주제를 다 넓혀봤어요. 다양한 넓이의 여러 가지 소재에다 다 주체와 대상의 문제로 풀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과감하게 엮어서 그래서 논술 시험에 나오는 정말 많은 주제들을 이 이론 교재 안에다가 거의 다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신하건대 학생들한테 하는 얘기지만 이 책을 읽으면 어쨌든 3회독 정도를 하면 입시 시험에 나오는 한 70에서 80%의 소재는 거의 다 커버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파트 1 공간의 문제들, 파트 2 시간의 문제들, 파트 3 자본과 정보화 이렇게 구성되거든요. 그러니까 공간의 문제, 우리가 어떤 이 공간을 점유하면서 살아가잖아요. 이 세계라는 것도 공간을 점유한 거죠. 그래서 공간을 점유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부터, 그 가장 큰 게 결국 인간과 자연이거나 지구의 문제겠죠. 그래서 가장 그 큰 주제부터 국가와 국가, 민족과 세계화라고 해서 이 세계의 문제로 줄어들고 좁혀들고, 그 다음에는 한 국가의 문제, 개인과 사회, 정치의 문제로 또 좁혀들고, 그래서 그런 걸로 한 단계씩 내려가면서 다양한 소재를 그 단원 안에서 다 다뤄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나와 너의 윤리의 문제로 또 좁혀들고, 더 좁아지면은 정신과 육체, 이성과 감성의 문제로 좁혀들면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장 큰 세계의 문제에서 가장 좁은 이 내 안에 있는 정신과 육체 문제까지 한번 다 훑어볼 수 있다라는, 그죠? 담대한 기획이죠. 사실 어마어마한 말도 안 되는 시도지만 그렇게 그냥 해봤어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그래서 책이 두꺼워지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파트 2, 공간의 문제들을 다 다룬다고 해서 모든 사회와 우리 삶에 우리 인생에 대한 모든 걸 다 다룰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파트 2의 시간의 문제들을 따로 또 넣어서 공간을 다뤘으면은 시간 자체에 대한 고뇌, 이건 이제 긴 분량은 아니지만 시간에 대한 성찰과 우리 인간의 한 사이클, 삶과 죽음에 대한 문제, 그리고 우리 인류의 어떤 사이클, 진보와 퇴보의 어떤 문제, 이런 거를 또 시간의 문제들에서 다뤄봅니다. 그러면서도 절대성과 상대성의 이분법이 만들어낸 세계의 어떤 문제들, 이게 근대와 현대를 가로지르는 되게 중요한 코드잖아요. 절대성, 상대성, 이런 부분들을 또 접목시켜 보고요. 실제 시험에서 이런 걸 학생들이, 고3 학생들도 풀어야 되거든요. 이런 게 나오고, 파트 3. 근데 이 자본과 정보화인데 그냥 자본주의 뭐 정보화 디지털 사회를 그린 게 아니고 제가 파트 1에서 다뤘던 그 틀이 있죠. 그 목차를 그대로 갖고 와서, 근데 자본주의가 그 공간에서 발생하는 그 목차들을 어떻게 잠식하고 있는지, 인간과 자연의 문제에서 자본주의, 국가와 국가, 세계화 속의 자본주의, 정치 안에서의 자본주의, 윤리가 어떻게 자본화되고 정신과 육체가 또 어떤 식으로 무의식적 소비에 의해서 자본이 침탈해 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엮어내고, 또 디지털 사회 안에서 영향을 받은 또 인간과 자연, 국가, 세계, 개인과 사회, 나와 너, 정신과 육체, 이런 식으로 또 한 번 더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두드려 패는 거죠, 한마디로. 뭐 좋게 얘기하면 날줄과 씨줄처럼 막 얼기설기 얽혀가지고 결국은 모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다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모든 문제들을 이 책 안에 다 담아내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대부분 이 책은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보는 만큼 실제로 기출되는 시험들 안에 있는 그 제시문들을 기반으로 역추론을 해가지고 그 다양한 소재들을 이렇게 엮어낸 거거든요. 한편으로는. 그렇다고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시험 문제가 안에 들어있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철저한 이론 교재입니다. 제 교재 중에 실제 학생들이, 수험생들이 푸는 이게 따로 있어요. 입시논술 기출풀이집이라고 무려 110문항을 제가 실어놓고 제가 답안을 쓴 연습문제 풀이집은 따로 팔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수험생들용이고요. 지금 이제 제 채널을 찾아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그래도 졸조입니다. 진짜 졸조인데 그래도 야, 저 사람 채널 열심히 하는데 뭐 좀 파라리도 줄까? 뭐 이런 분이 있다라면 차라리 이 데우스 엑스 마키나 요 책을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나마 읽으신 분들이 조금 보람이 있지 않을까? 그래도 요만큼이라도 이런 게 있고요. 근데 이제 가격도 너무 비싸고 요즘 종이책 누가 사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북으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오늘은 사실 제 개정판이 나온 거에 대한 소개도 소개지만 제가 앞으로 그동안 그래도 제가 많이 강의하면서 썼던 또 강의안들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정리한 리포트들을 다시 종합을 해서 정리를 좀 해가지고 이거를 소책자로 좀 차라리 이북으로 내자. 계속 이렇게 뭔가 클라우드나 어디 제 하드에 저장돼 있다가 오히려 날아가고 없어지고 이런 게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한번 다시 검토하고 좀 더 다듬어 가지고 아예 이렇게 기념화 시켜서 차라리 책으로 내자. 이렇게 해서 요즘은 소책자를 좀 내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나온 게 이제 무작정 시작하는 대입논술, 편입논술. 이건 역시 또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이 이론 교재를 읽기 전에도 일단 내가 이 시험을 준비할지 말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들을 위한 기초 안내서니까 요거는 그냥 알아두시고, 여러분들 그러면 네 책 어디서 사냐라고 하시면 물론 뭐 제 영상에 뭐 밑에다가 링크도 좀 알려드리겠지만 그냥 네이버에 제 이름이 요거거든요. 제 이름을 치시면 그래도 다행히 감사하게도 네이버 도서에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린 책들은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책이 그래서 샌델의 정의는 무엇인가. 지금 알라딘에서 지금 팔고 있죠. 저는 또 이 책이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지금 그 데우스 엑스 마키나는 이걸 제가 한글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한글로 작업했다 PDF로 바꾸는 거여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그 EPUB, 이북 볼 때 보는 방식 있죠. 거기에 방식으로 볼 수가 없고 이건 PDF 방식으로 전자책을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 그래서 샌델의 정의는 무엇인가는 다행히 이제 이걸 출간해주는 곳에서 좀 작업을 좀 해주셨어요. 그래도. 그래서 EPUB으로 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3,000원짜리. 그러니까 그만큼 좀 페이지가 짧아요. 한 20페이지밖에 안 되는 거지만 샌델의 정의가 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공리주의가 어떻고 자유지상주의가 어떻고 또 칸트가 어쩌고 롤즈가 어쩌고 여기까지는 막 이제 따라오다가 왜 책이 보면 후반부로 가면 좀 집중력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정작 샌델이 어떤 생각으로 이 책을 썼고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지는 잘 안 보이거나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슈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샌델의 정의는 뭔데? 이런 컨셉으로 제가 그때 한번 수업을 이미 한 적이 있어요. 강의를 한 적이 있다. 유튜브 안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지만 이제 그거를 제가 파일로 작성을 한 부분으로 다듬어서 이번에 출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의란 무엇인가 해제라고 써놨는데 사실상 정의란 무엇인가 책의 그 후반부의 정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정리하는 책이냐? 아니에요. 전체를 다 정리하는 책은 나중에 원고는 다 있기는 있는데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더 압축해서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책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한 권은 아직은 출간이 안 됐지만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아서 여기 얼마 전에 제가 피로사회 강의했잖아요. 그래서 한국은 피로사회인가 라고 해서 한병철 교수의 피로사회에 대한 역시 요약본과 그 제가 이제 요약했던 요약본과 그리고 이제 이 피로사회가 한국 사회에 가장 과연 적절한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또 평가하고 생각해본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또 정리해서 그 두 개의 파일을 붙여가지고 이번에 또 소책자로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알겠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됐죠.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홍보하려고 하는 책들은 다 소개가 끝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근데 그 계획을 알려드리려고요. 그래서 이제는 뭐 강의도 강의고 유튜브로 찍는 것도 찍는 거지만 어쨌든 책으로도 계속 출간하자. 비록 뭐 아무도 안 사고 아무도 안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내 컴퓨터 안에만 저장해 있는 방식으로 존재하기에는 좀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좀 더 다듬고 깔끔하게 이 글을 그래도 이 세상으로 좀 출고시켜 놓으면 그래도 좀 저도 글을 쓰더라도 좀 더 좀 정성스럽게 좀 쓸 수도 있고 또 그걸 또 기반으로 해서 더 좋은 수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뭐 종이책을 뭐 많이 출간할 것 같지는 않아요. 제 실력상 제가 막 그렇다고 100페이지 이상에서 200페이지 뭐 이런 거를 막 쓸 수 있는 실력이 아직은 또 너무 부족해서 일단은 이제 유명하신 분들의 책들을 정리하고 해설하고 거기에 코멘트 정도를 해가지고 아마 소책자 정도로만 이북으로 부지런히 출간을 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제 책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또 다른 수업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